네, 오늘은 지난 시간에 그 비밀의 통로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제 메디치에 대한 얘기가 나왔기 때문에 세계사 시간으로 메디치 가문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 동네에 조금 떨어져 있는 곳에 나오면 이렇게 좋은 또 공원이 있어요. 그래서 공원에서 배경 화면은 넣고 메디치 가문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디치 가문, 너무나 유명한 서유럽의 가문이죠. 이탈리아의 피렌체에 기반을 두었던 메디치 가문. 약 300년에서 350년간 이탈리아뿐만 아니라 프랑스의 왕실에까지 그 후손들이 이제 가게 되는 그 메디치 가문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저도 이 메디치 가문을 알게 된 게 얼마 안 됐어요. 한 10여 년밖에 안 됐어요. 무슨 10여 년 전까지는 먹고 살기 바빠가지고 <laughs> 해외여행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이었는데, 이제 한 10여 년 전부터는 이제 시간이 좀 돼서 해외여행을 시작을 했는데, 처음에 바르셀로나를 갔는데 바르셀로나가 그렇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 다음 해 드디어 이탈리아에 입성을 했죠. 네, 이탈리아 구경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로마, 그리고 이제 그 유명한 이탈리아의 관광지들을 돌아보게 되었는데, 다행스럽게도 이 단체 관광이 아니고 자유여행을 했기 때문에 좀 더 많은 시간을 원하는 것들을 보면서 공부를 할 수가 있었죠. 그런데 이제 이탈리아를 가니까 뭐 시작 지점에서부터 끝 부분까지 가는 곳마다 메디치 메디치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 메디치가 도대체 뭐야. 메디슨에서 왔다는 설도 있고, 그래서 이제 그러고 돌아와서 이제 메디치에 대한 공부를 하게 됐는데, 야, 이 메디치 가문이 세계사에 남긴 족적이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아요. 되게 중요한 부분들에 메디치가 꼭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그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메디치 가문을 시작한 인물은 지오반니 디 비치예요. 그 양모 사업을 했던 상인이었는데, 이 양모업에서 좀 돈을 벌면서 그 당시에 이제 양모 업자들이 많다 보니까 이제 길드라는 게 형성이 되면서 조합 형태 형성이 되면서 이제 권력으로의 이동, 귀족으로의 이동 현상을 이제 추구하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이 지오반니 메디치는 그 아들, 코지모 디 메디치인데요. 코지모 때부터 이제 드디어 메디치 가문이 빛을 발하게 됩니다. 그래서 코지모 때에 이 주변의 그 상인들과의 관계를 좋게 해놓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상인이 귀족으로 올라가려면 얼마나 힘든지 정적이 너무 많은 거예요. 암살 사건도 많고 막 이래서, 그래서 결국은 그 자손 중에 몇몇은 살해를 당하는 그런 경험을 하게 되죠. 코지모 메디치보다 중요한 인물은 그 손자에 해당되는, 아들은 피에로인데 메디치인데 그 손자에 해당되는 그 로렌조 메디치, 일명 이탈리아 말로 매그니피코 로렌조라 그래요. Magnificent 로렌조, 위대한 로렌조 이 말이죠. 왜냐하면 이때 가장 우리가 세계사에서 르네상스라고 하는, 그리고 그 르네상스 시기에 등장하는 수많은 예술가들, 미술가, 예술가, 건축가, 그 다음에 작가에 이르기까지 수많은 인물을 배출한 가문이 메디치인데, 그 중에서도 바로 이 로렌조 메디치. 어때는 언제냐면은 한국의 조선시대 때요. 조선시대 임진왜란이 일어나기 100여 년 전, 1400년대, 1400년대 중반, 이 로렌조 메디치가 출생한 게 1400년대 중반이고 사망한 게 아주 외우기 쉽게도 그 유명한 1492년, 1492년이면 큰 사건들이 막 일어났잖아요. 스페인에서 그 리콩키스타 사건이 일어나고 리콩키스타가 이루어지고 또 크리스토퍼 콜럼버스가 출항을 한 해가 1492년인데 그 해에 바로 이 로렌조는 사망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대충 아, 로렌조 메디치가 언제쯤 사람이구나 대충 알 수 있는 거죠. 한 50세에도 못 살았어요. 40 몇 살에 죽었으니까. 그러니까 1440년대생, 40년대 말 출생입니다. 이 로렌조 메디치 때 우리가 잘 아는 그 유명한 미켈란젤로, 라파엘로, 그 다음에 레오나르도 다빈치, 그 다음에 단테, 이런 인물들이 다 이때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메디치 메디치 할 때는 바로 이 매그니피코 메디치를, 로렌조를 얘기를 합니다. 이탈리아 여행 가면 이제 가이드들이 메디치에 대해서 이제 되게 거의 일방적으로 긍정적으로만 이제 평가하거든요. 왜냐면 르네상스의 예술가들을 후원했고 많이 배출했고, 그래서 오늘날 우리가 이 미술관이나 박물관 가면 그 작품들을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메디치 가문은 참 훌륭한 가문이다라고만 얘기를 하지만 이게 동전의 양면성이 있어요.
후면도 봐야 돼요. 앞면만 봐서는 안 되고 후면을 봐야 되는데, 이 메디치 가문의 어두운 부분들, 특히 권력을 잡기 위해서 그들이 했던 일들을 생각을 해보면 또한 꼭 기억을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자, 일단은 중요 인물부터 얘기하면 시작 지점에는 지오반니 디비치 메디치가 있고, 그의 아들인 그 코지모가 있고, 그의 손자인 이제 매그니피코 메디치, 로렌조 메디치가 있는데, 그 아들 때, 그의 아들이 누구냐면요, 이 로렌조의 아들 중에 한 명이 정식 교황으로 이제 등장을 합니다. 그의 이름은 레오 10세. 레오 10세가 바로 이 로렌조 메디치의 아들이에요. 그리고 로렌조의 형제의 아들이, 그러니까 조카가 또 다른 이제 교황으로 등장하는데, 그가 바로 누구냐면 클레멘스 7세입니다. 지난번에 얘기했던 그 비밀의 통로의 주인공, 클레멘스 7세가 그때의 인물입니다. 굵직굵직한 인물들이 나온 거죠. 그리고 또 여성 중에는 누가 있냐면 까트린느 메디치가 있어요. 이 까트린은 누구냐면 그 프랑스와 1세의 며느리예요. 며느리로 가게 돼요. 그 남편은 이제 앙리 2세가 되는 거죠. 그 프랑스 가문의 왕가의 그 며느리로 가서 그 이제 아들이 왕위를 계승하니까 결국은 왕비가 되는 거고, 그리고 나중에 그 정도로 유명한 인물을 배출하게 돼요. 최종적으로는 그 파리에 가면 그 마레 지구라고 있어요. 마리아죠. 그러니까 그 또한 마레 메디치입니다. 마리아 메디치 역시도 메디치 가문의 그 후손이죠. 그 정도로 프랑스와 이탈리아에서, 특히 이탈리아에서 이 교황이 된다고 하는 것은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그런데 이 정치적인 측면에서 교황을 직위에 올라가는 시기가 한때 있어요. 그 당시가. 그때 이 메디치가 그 선봉에 있었던 거죠. 그 피렌체에 가면 그 두오모라고 하는 이 유명한 이 사진에 너무너무 이쁘게 나오는 이 그 언덕 위에서 찍는 사진, 그 다비드의 상이 있는 언덕 위에서 이 피렌체를 내려보면서 찍는 야경과 낮 시간에 이 사진, 아침 시간의 사진, 해 뜰 때, 해 질 때의 사진들은 너무너무 아름답습니다. 그 정도의 그 훌륭한 작품, 그 두오모가 완성이 안 되고 있었던 것을 결국은 메디치 가문에서 해냈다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이 피렌체에 있는 대부분의 그 피렌체 자체가 박물관이에요. 가면 그냥 길거리에 널려 있는 게 뭐 다비드 상도 있고, 그 다음에 각종 조각품도 있고, 또 그 다음에 이 메디치 가문의 미술관이라고 하는 우피치 미술관, 우피치 미술관도 볼 것이 뭐 너무너무 많은 그런 그 훌륭한 그 예술가들을 배출한 가문이 메디치이지만, 자, 이제는 뒷면을 보면 이제 정권을 쥐기 위해서, 권력을 쥐기 위해서 상인에서 귀족으로 올라가는 게 얼마나 힘들었는지, 몇 명의 그 자녀들이 막 살해를 당하고 막 그랬잖아요. 그랬던 메디치 가문에서 드디어 이 첫 번째 교황인 레오 10세를 배출을 합니다. 근데 이 레오 10세가 얼마나 큰 족적을 남겼냐? 바로 이 다음에 1517년에 이루어지는 종교개혁, 마틴 루터에 의한 종교개혁을 결국은 이 레오 10세 때문에 시작됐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그 중심에 있었던 인물이 레오 10세예요. 레오 10세는 지금 바티칸에 가서 보면 그 베드로 성당 뿐만 아니라 그 천장화, 미켈란젤로의 천장화 비롯해서 수많은 예술 작품을 만들고 유치하고 그것을 조각품들을 하기 위해서 돈이 얼마나 많이 필요했겠어요. 그래서 결국은 할 수 없이 빼들었던 것이 바로 이 면죄부를 파는, 면벌부를 판매해서 그 나온 돈으로 이 작업을 했다는 그 얘기이거든요. 그러니까 면벌부 사건의 주인공이 바로 이 레오 10세인데, 레오 10세는 사실은 자기가 처음이 아니고 이 면벌부를 처음 발행한 것은 훨씬 전에 십자군 전쟁 시작할 때 우르반 2세, 교황 우르반 2세가 이 그 병력을 동원하기 위해서, 용병을 쓰기 위해서 돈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 면벌부를 판매했던 적이 있는데, 그거를 이제 다시 꺼내 들었던 것이 바로 레오 10세죠. 결국 이 레오 10세는 이 바티칸 성당의 이 베드로 성당의 천장화 또 벽화 여러 가지 작품들을 남기고 이제 죽게 되고, 그 다음 때 한 교황을 거쳐서 그 다음에 등장하는 교황이 바로 이 레오 10세의 사촌 동생인 바로 클레멘스 7세입니다. 이 클레멘스 7세는 또 세계사에 어떤 일로 기록이 되냐면, 그 족적을 남기냐면, 바로 영국의 성공회, 국교화되는 성공회가 만들어지는 그 중심에 그 역할을 했던 인물이 바로 이 클레멘스 7세예요. 무슨 얘기냐면, 영국이 오늘날 영국의 국교 그러면, 종교 그러면은 개신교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정확히 들여다보면 개신교 중에서도 성공회라고 하는 국교회가 만들어지게 되는데 그것을 만든 인물이 바로 헨리 8세거든요. 그러니까 헨리 8세는 이제 자기의 부인, 첫째 부인이 아들을 생산하지 못하니까 눈을 앤 볼린이라고 하는 여인에게 돌려서 이제 앤 볼린과 재혼을 하는 과정 속에 이 이혼 소송이 들어가게 되는데 결국은 이혼을 허락하지 않았던 교황이 바로 이 클레멘스 7세인 거야. 왜냐하면 이 메디치 가문의 클레멘스 7세는 그 이전에 어떤 일을 수모를 당했냐면 이 헨리 8세의 부인으로 들어오게 되는 또 다른 까트린느의 조카가 바로 누구냐면 카를 5세였던 거죠. 카를 5세는 스페인에서는 카를 1세죠. 카를로스 1세인데 이 스페인의 국왕이면서 드디어 이제 이탈리아를 침공하게 되고 나중에는 로마 교황, 로마 황제가 되는 인물이거든요. 이 이탈리아를 침공하면서 이 바티칸을 공격을 할 때 바로 이 교황이었던 클레멘스 7세가 걸음아 나 살려라 하고 이 그 파세토 두 보르고라고 하는 그 비밀 통로를 통해서 이 산탄젤로 성으로 도망갔던 그때의 이 주요 인물이 바로 이 카를로스 1세고 카를 5세고 그리고 이 메디치 가문의 클레멘스 7세거든요. 그러니까 이 한번 죽임을 당할 뻔 했었기 때문에 아직 그 권력이 있는데 그 앞에다 대놓고 이 그 헨리 8세의 부인, 다시 말해서 칼로스 5세의 이 이모에 해당되는 그 인물을 그 이혼을 허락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허락을 안 해주니까 헨리 8세는 이제 카톨릭과의 결별을 선언하고 영국 자체의 기독교인 성공회를 만들게 돼요. 그런데 그 성공회를 국교회로 만든 바람에 이제 영국 땅에서 큰 분란이 일어나고, 그래서 나오는 게 퓨리탄들, 그 청교도들이 나오게 되고, 이 청교도들이 미국 땅으로 넘어와서 미국이라고 하는 나라를 건설하는데 초반에 이제 중요한 역할들을 했던, 세계사에 큰 영향을 준 인물이 바로 중심에 있었던 인물이 바로 이 메디치 가문의 두 교황이에요. 레오 10세하고 클레멘스 7세. 예, 그런 인물들을 배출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이제 이 아까 얘기 잠시 했는데 프랑스에는 프랑스어 1세가 이제 권력을 쥐고 있을 때 프랑스어 1세가 이 자신의 아들 앙리 2세의 부인으로서 이 바로 메디치 가문의 카트린느를 이제 들여오게 되죠. 데려오게 되고, 이 여인이 바로 이 나중에 또 이 여인은 또 어떤 역사적 기록을 남기냐면 바로 이 성 바돌로매 축제일의 대학살 사건.
다시 말해서 프랑스도 이제 개신교로 이제 바뀌고 있으면서 그들을 이제 위그노라 그랬는데, 개신교도들을 위그노라 그랬는데, 이 위그노들을 한꺼번에 처형하는 이 대학살 사건이 일어나는데 그걸 성 바돌로매 대학살 사건이라 그래요. 그게 어디서 이루어지냐면 지금 이번에 올림픽을 했던 이 프랑스 파리의 센느강 섬에 있는 성당 앞에서 바로 이 위그노 처형 사건이 일어나잖아요. 그 딸의 결혼식이었는데 그때 바로 참석했던 위그노들을, 개신교도들을 처형하는 그 사건의 중심에 바로 이 메디치 가문의 여인이었던 카트린느가 있었던 거죠. 그리고 이후에 또 마리아 메디치라고 하는 여인이 또 이제 등장하게 되고, 그래서 이 메디치 가문은 그 시대 1300년대부터 시작해서 1400, 500, 600년대 이르기까지 한 300년 이상을 이 서유럽, 이탈리아와 프랑스와 그 언저리의 세계사의 움직임에 굵직굵직한 사건에 관여했던 가문이 바로 이 메디치 가문이기 때문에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 메디치 가문 그러면 예술적 측면에서만 바라다 볼 것이 아니라 그 세계사에 남긴 족적들을 하나씩 하나씩 되짚어가면서 메디치 가문을 평가할 필요가 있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늘 아침에 색다른 곳에 와서 산책하면서 이런저런 얘기를 남겨봤습니다. 뉴욕입니다.